자, Hi.
Hi.
<laughs> 두더지 같네. 자, 오늘의 이야기를 좀 해봅시다.
아,
자, Minecraft는 가장 큰 특징이 블럭이 사각형이라는 거잖아요.
그쵸. 정육면체.
그래서 이제 매끄러운 곡선을 만들거나 할 땐 특수한 방법이 필요한데, 뭐 World Edit으로 이렇게 거대한 원을 만들 수도 있겠고, 아머 스탠드를 사용해갖고 이제 파티클로 이렇게 삥삥 돌릴 수도 있겠죠. 근데 이건 다 2차원의 하나잖아요. 평면이잖아. 그러니까 나는 약간 옛날부터 그런 걸 만들죠. 그 3차원의 구체를 만들고 싶어서요. 구체. 그래서 그런 구를 만들어 보려고 약간 조금 파티클 노가다 하기 좀 그렇잖아.
응, 응.
힘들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 약간 효율적인 알고리즘 같은 걸 만들려고 아머 스탠드를 이리 돌려보고 저리 돌려보고 절대 안 돼.
아,
어떻게 해도 절대 원이 그려지지 않아요.
아,
애초에 원을 그리는 거를 아머 스탠드 하나로 원을 그리겠다라고 생각한 것부터 일단은 잘못된 거였어.
그치.
그냥 파티클 노가다를 해왔어요.
반원.
반원! 아직은 2차원이죠. 이제 얘를 빙글빙글 돌리면 원 같겠지?
어,
그래서 이렇게 돌렸어. 비는 건 둘째치고 이렇게 하면 되게 세 장 같아.
어,
일렬로 쭉 돼 있으니까 내 머릿속에서 이건 세 장이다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는 거야. <laughs> 해서 이렇게 돌렸어.
반대였네. 어.
그러면 이제 세 장 느낌이 조금 없어지지 않을까 해서 돌렸는데 느려 터졌어요, 얘가 도는 게.
오,
그래서 이제 소환을 해보면 이렇게 십자 모양으로 그려놓고 돌리면은 조금 더 매끄럽게 채워질 거라 생각을 했거든요.
오,
이렇게 하면 원이 좀 더 매끄럽게 잘 차죠.
어,
채워진다는 느낌이 있고. 이거를 이제 이거 근데 솔직히 예쁘지 않아?
예쁘다. 어, 그냥 얜 빈 게 예뻐.
솔직히 예쁨. 얘 빈 게 예뻐요. 이거를 오늘 왜 보여주냐면 사실 이걸로 스킬을 만들 예정이었어요.
어, 예정이었어요?
아니, 예정이에요.
아, 예정이에요.
이걸로 스킬을 만들 예정이에요. 어떻게 잘 꼬아서 한번 만들어 와보겠습니다. 엔딩 멘트 합시다.
그래요.
네, 그러면 여기서 영상 끝내도록 할까요? <laughs> 바이!
바이. 안녕.
아, 그리고 이거는 약간 뭐지? 만드는 과정에서 명령어 실수를 했는데 되게 예쁘게 나와서 보여줄 거거든요.
아, 실수가 예쁜 거구나. 예쁜 실수.
이렇게 하면 될 거예요.
아, 아,
이렇게. 이게 뭐가 되게 요정 아니면 뭐 드래곤 같은 게 날아다니는 것 같아갖고 이쁘더라고.
되게 신성한 느낌이다.
파티클 그 십자 형태로 바꿔볼까? 십자 형태는 아직 한 번도 안 봐봤는데.
어, 한번 해보자.
십자 형태로 바꿔보자.
궁금하다.
와, 뭐야?
맞는데?
와. <laughs> 예쁜데?
예쁜데?
완전 하늘에 있는 물고기 같지 않아? 약간 별의 물고기 같아 막.
어, 하늘에서 헤엄치는 것 같아.
와, 예쁘다 이거. 오.
저기 십자가 돼가지고 뼈 같아.
실러캔스인가?
예쁘다.
<laughs> 이쁘다. 아, 이거 보여주고 싶었어.